66에서 88 언니만 보세요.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 또 모임 자리하고 결혼식 갈 때게 엄마야 엄마야 백화점 갔더만 너무 비싸다 카네요 언니들. 자, 요런 디자인인데 언니들 디자인 되게 특이하죠. 그래서 시중에서 아마 언니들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언니들 더욱더 세련되게 베스트 1위 친구보다 멋지게 또 명절이잖아요 언니들. 자, 명절 때 뭐 입고 갈 건가요 언니들? 그렇죠 그렇죠. 좀 좋은 옷, 나의 품격을 자랑할 수 있는, 인격을 자랑할 수 있는 좀 고급스러운 옷이 필요하다면 제가 추천을 드려볼게요 언니들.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자, 요렇게 볼륨이 있어가 오히려 언니 달라붙으면 제가 그랬죠. 사람이 체형 커버가 안 돼요 언니들. 요런 아이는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언니들 귀엽게 될 수도 있고, 그냥 또 우리 언니들 또 잃어버릴까봐 이렇게 호주머니도 깊숙하게 휴대폰도 넣어도 되고 언니 복 들어오게 복도 많이 많이 여시면 됩니다 언니들. 우리 언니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자, 그래서 귀엽게 호박바지하고 또 우리 브라운 컬러로 입고 됐습니다. 검은 색깔도 있고 지금 브라운은 오늘 나왔습니다 언니들을 위해서. 자, 그래서 우리